작년보다 몸이 더 무겁고 피로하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건강하게 늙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딱 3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똑같이 60대인데 어떤 분은 매일 활기차게 지내시고 어떤 분은 병원을 오가며 지내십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면역력입니다. 우리 몸속에서는 매일 5,000개의 비정상 세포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면역력이 강한 분들은 이 세포들을 깨끗하게 처리해 버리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특별한 약이나 비싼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 3가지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얻으실 거예요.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는 노블라이프입니다. 저희는 복잡한 의학 정보가 아닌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건강 비법을 전해드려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면역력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이 결정해요. 실제로 80대인데도 감기 한 번 안 걸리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조사해 봤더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분들은 특별한 운동을 하거나 값비싼 영양제를 드시는 게 아니었어요. 대신 매일 딱 세 가지 습관을 꾸준히 하고 계셨죠. 이 습관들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깨우고 비정상 세포들을 스스로 제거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먼저 우리 몸이 어떻게 나쁜 세포들을 처리하는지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몸은 24시간 경비원이 순찰하는 아파트와 같아요. 이 경비원이 바로 면역세포입니다. 건강한 몸에서는 경비원들이 활발하게 돌아다니면서 나쁜 놈들을 바로바로 잡아내요. 하지만 면역력이 약해지면 경비원들이 졸거나 움직임이 둔해집니다. 그럼 나쁜 세포들이 야, 여기 경비가 약하네? 하면서 점점 늘어나는 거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의 경비원들을 다시 깨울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깊은 숨쉬기, 두 번째는 면역 마사지, 세 번째는 골든타임 물 마시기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꼭 지켜주실 안전수칙이 있어요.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시다면 처음에는 강도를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세요. 숨쉬기 중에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바로 멈추고 천천히 일반 호흡으로 돌아가세요. 마사지할 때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눌러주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거예요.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면 무리하지 마시고 내일 다시 시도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4, 7, 8 호흡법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세요. 등은 곧게 펴고요. 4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마셔요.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하세요. 7초 동안 숨을 참아요. 힘들면 5초도 괜찮아요. 8초 동안 입으로 후 소리 내며 천천히 내쉬세요. 이걸 5번 반복하면 끝이에요. 왜 이게 면역력에 좋을까요? 깊은 호흡을 하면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확 줄어들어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면역세포들의 최대 적이거든요. 두 번째는 면역세포가 많이 모여있는 부위를 마사지하는 거예요. 목 양쪽, 겨드랑이, 사타구니에 림프절이라는 면역세포 집합소가 있어요. 목 마사지부터 해볼게요. 턱 아래에서 귀 뒤쪽까지 두 손으로 원을 그리며 10번씩 살살 문질러 주세요. 겨드랑이는 팔을 들고 반대편 손으로 부드럽게 5번씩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무릎 뒤쪽 오금을 양손으로 감싸고 10번 주물러 주세요. 전체 5분이면 충분해요. 샤워할 때 하시면 더 효과적이고요. 세 번째는 물을 언제 마시느냐가 핵심이에요. 기상 후 30분 이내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드세요. 이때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이 가장 활발해져요. 점심 식사 30분 전에 한 컵 더요. 이건 소화를 도와주고 영양소 흡수를 높여줘요. 잠자기 2시간 전에 마지막 한 컵? 너무 늦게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잠을 설칠 수 있으니까 2시간 전이 적당해요. 여기서 중요한 팁! 물에 레몬 한 조각이나 꿀 한 티스푼을 넣으시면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방법 너무 간단해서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이 방법을 4주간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감기를 달고 살았는데 올겨울엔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가벼울 줄 몰랐어요. 병원 가는 횟수가 확실히 줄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하루에 딱 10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시니어 분들과 함께 건강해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거든요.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릴게요. 호흡법을 하다가 어지러우시면 바로 멈추고 평상시 호흡으로 돌아가세요. 처음엔 3초, 5초, 6초로 시간을 줄여서 시작하셔도 돼요. 마사지할 때 멍이 들거나 아프면 강도를 줄이세요. 살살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물을 많이 드시기 어려운 분들은 하루 3번 대신 아침 한 번만이라도 꼭 실천하세요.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으시면 물 섭취량을 의사와 상의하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면역력 강화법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4-7-8 호흡법 5회. 목, 겨드랑이, 무릎 뒤 마사지 5분. 골든타임에 물 한 컵씩 3번. 이 세 가지만 4주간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의 몸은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 시작하면 10년, 20년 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시고 댓글로 일주일 후 변화를 꼭 알려주세요. 건강한 황금기 함께 만들어가요.